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지금 그 산림을 경영하시는 산주들에게 산림청에서 지금 임업경영체 등록을 많이 독려하고 있고, 지금 또 실질적으로 임업경영체 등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도 임업경영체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 이 임업경영체는 이제까지는 그 산림을 경영하는 데는 특별한 그 데이터베이스가 없었습니다. 단지 임야대장만 있었죠. 이것을 앞으로 산림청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산림을 어떻게 경영하고 또 어떤 작물을 심고 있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전부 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자료를 통해서 앞으로 여러 가지 산림 경영을 지원하기도 하고, 또 어, 앞으로 지금은 시행되고 있지 않지만은 어, 임업 직불제에 대한 어떤 기본 자료로 앞으로 사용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 이 산림을 경영하시는 산주들 또는 산림을 임대차에서 경영하시는 그런 임업인들은 반드시 이 임업경영체 등록을 해서 이 정부에서 지원하는 여러 가지 혜택에서 소외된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저희 숲마실에서 빨리 이걸 등록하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임업경영체 등록과 혜택은 어떤 것이 있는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자, 등록 대상은 임야를 생산수도로 하는 농업인, 농업법인으로 임산물 생산 채취 및 임업용 종자, 묘목 재배합을 일정 기준에 따라 경영한 사람이 해당되겠죠. 자, 임대의 경우는 토지정보 임대차 기간 또는 임대인 및 임차인 인적정보, 서명 등을 포함한 임대차 계약서 또는 입증서를 준비하면 등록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임업 및 산촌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의 수실류, 밤자선 제외합니다. 약초류, 약용류, 수목류, 어, 수목부산물류, 관상산림식물류, 또 이거는 분재는 제외합니다. 그 밖에 임산물은 천 제곱미터 이상 되면 요거는 등록이 대상되고요. 임업 및 산촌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의 버섯류, 산나물류, 분재, 요것은 삼백 제곱미터 이상만 되면은 해당이 됩니다. 삼백 제곱미터는 얼마입니까? 약 백 평 정도 되겠죠. 어, 그 다음에 그 밤나무는 오천 제곱미터 이상, 잣나무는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됩니다. 일만 제곱미터는 약 삼천 평 이상이 되겠죠. 자, 표고자목은 이십 세제곱미터 이상이고요. 산림용 종자 묘목 생산업자는 산림자원의 조성 및 법률에 관한, 어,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등록한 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일 항에서 육 항까지의 이외 목본 및 초본식물은 삼만 제곱미터 약 만 평 이상이 해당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등록 대상 기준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등록 기간은 자, 경영 중인 농업인이 주민등록 소재지 지방산림청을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의 방법으로 신청합니다. 최근에는 산림조합에서 대행해 주기로 되어 있죠. 어, 제가 할 때만 해도 이 산림청이 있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산림조합에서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요. 산림조합에 신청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 경영주의 직접 방문 시에는 본인 신분증 및 신분증과 경영주의 농업인인 신분증, 그리고 도장을 지참하여 신청하고, 신청서의 행정정보 및 개인정보 이용 동의 필기가 필요하거든요. 여기는 사인하시면 되고, 우편 팩스 신청 시에는 신분증 사본을 같이 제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편 신청, 팩스 신청, 직접 방문 또는 산림조합을 통해서 신청이 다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신청하실 때는 반드시 임야 소재지 지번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저도 뭐 신청을 해서 지금 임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임야 소재지 삼몇 번지 그렇게 되어 있죠. 삼몇 번지 지번을 정확히 알고 신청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등록 방법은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등 기본 정보와 임야 소재지 면적, 경영 형태, 시설 현황, 재배 품목, 산림경영 인가, 생산량, 어, 교육이수, 보조금 수령 등의 정보를 신청서식에 반드시 작성해야 된다. 이렇게 되죠. 자, 임목 생산에 기재된 농업경영체는 산림경영 인가서가 제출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림을 경영하게 되면은 반드시 산림경영 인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산림경영 인가에 의해서 여러 가지 작물도 재배하고 임목도 생산하고 또 뭐 자금료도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산림경영 인가가 필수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신청 시 제출할 서류는 농업인은 농업인 임업인 정보용 그 신청서, 신청인이 작성한 임야에 관한 정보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죠. 자, 임대차 계약서는 임야대장과 임대차 계약서와 임야대장, 산림경영계획 인가서, 농자재 구매 영수증, 농산물 출하 증명서 등이 필요하고요. 자, 농업법인이, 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어, 농업법인 임업정보용 신청서 정관, 출자 세부 내용 확인이 가능한 서류, 등기부 등본, 농업인 확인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자, 임업경영체 구비 서류가 이렇게 정리를 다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정리해놨죠. 자, 임업경영체 신청서가 또는 해당 양식이 있습니다. 자, 경작 경영 사실 확인서, 임야 소재 이장 서명 또는 이웃 주민 두 명이 서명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장님이 안 계실 때는 이웃 주민 두 명의 서명도 필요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임야대장 등본, 또 경영정보 증명서류, 자재 구매 영수증, 임산물 출하증명서, 판매실적 자료, 또 임대의 경우는 임대차 계약서, 목재 생산의 경우 산림경영 인가서가 필수다. 되어 있습니다. 자, 전문 임업인인 임업후계자, 동인가 또 신지식인의 경우는 해당 증명서를 제출하면 될 것 같고요. 융자 보조금 수령 시에는 해당 공문 제출 및 증명서를 제출하면 되고요. 산양삼의 경우는 특별임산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특별임산물 생산신고증, 요거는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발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죠. 본인이 요거를 복사해서 제출하면 될 것 같네요. 어, 산양삼은 뭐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특별임산물로 관리하기 때문에, 특별 관리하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단지 그 특별임산물 생산신고증과 이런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신분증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서류를 갖춰서 어, 임업경영체 구비서를 갖춰서 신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임업경영체 등록 시 받을 수 혜택이 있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건강보험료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죠. 어, 지역별로 요거는 차등됩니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연금보험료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됩니다. 이건 농업경영체하고 비슷하죠. 그 다음 농지 취득 시 감면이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농업의 조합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고 직불금 이 년 이상 수령자, 임야 소재지로부터 반경 이십 킬로미터 이내 거주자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종합소득이 이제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 되면은 이 농업인으로도 보고 임업인으로 보기 힘들다, 이제 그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요 미만만 되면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자경농지 양도세가 백 퍼센트 감면됩니다. 임야 소재시 거주 팔 년 이상, 직접 경작한 토지 또는 삼 년 이상 자경, 일 년 이내 대체농지 구입 시 오 년간 한도 내에서 양도세가 감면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임업 영농 및 시설 관련 보조금 지원, 여러 가지 보조금이 나올 수 있겠죠. 오늘 아까 말씀드린 뭐 임업 바우처 사업도 있고요. 올해 시행됐죠. 임업 바우처 산업 사업도 진행되고, 그리고 각종 정책 자금의 대상자, 그리고 여러 가지 정부에 지원하는 그런 정책 자금의 대상자가 반드시 임업경영체에 등록을 해야지만 이 데이터베이스 자료가 돼서 이런 지원을 할 수 있다. 산림청에서. 이와 안 돼 있으면 산림청에서 지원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들께서는 반드시 신청해서 내 자료가, 내가 갖고 있는 임업 정보가 반드시 산림청에서 알고 있도록 그렇게 알려줘야 됩니다. 이게 바로 임업경영체 등록입니다. 그리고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가 있습니다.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가 있는데 요거는 농업 임업 기계 면세유도 수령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산림을 경영하는 데서 여러 가지 뭐 기름이 필요하죠. 뭐 예초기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그 그리고 경운기 저 뭐 경운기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어 포크레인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엔진 톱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길이 많아야 됩니다. 산림 경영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도 면세유가 이 면세 혜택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것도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임업경영체 등록 시 받는 그런 혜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등록 절차는 농업경영체 등록 신청을 하게 되면은, 어, 접수에, 어, 등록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삼십 일 이내에 지방산림청에서 등록 확인서를 신청 주소로 우편 발송해 드립니다. 등기로 오더라고요. 주 지역 신청 발급 시에는, 어, 민원센터에 있는 민원서류 발급기 또는 옛날에는 민원 이십사였습니다만은 지금은 정부 이십사로 바뀌었죠. 인터넷 사이트 정부 이십사 민원 발급 사이트에서, 어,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통해서 이렇게 출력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청서 접수를 했을 경우에는 이걸 시스템에 등록하고, 어, 한국 저 산림청에서 현장 조사 요원들이 두 명이 나옵니다. 두 명이 나와서 여기 현장 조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이 산림경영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는 작물들이 실제로, 어, 어, 작물을 생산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전부 조사해서 현장 조사 요원들이 타당하다, 정확하다 싶을 때는 이 경제 등록을 하게 되었고요. 그 확인서를 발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되면은 이게, 어, 농업계 등록을 우리가 인터넷 서류 발급기나 정부 이십사 민원 사이트에서도 수시로 발급이 가능하겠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가 앞으로 정부를 지원받는데 그런 데이터베이스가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산림청이 주관하는 임업경영체 등록에 대해서 숲마실에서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왜냐하면은 지금 아직까지 이 산주 또는 산림을 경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산림지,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임업경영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또 저한테도 많이 묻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은 그걸 해서 뭐 하나 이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빨리 하시라고 이렇게 권해드리고 방법도 저한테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고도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오늘 저 숲마실 티비에서 특별히 할애해서 임업계 경영체의 등록의 중요성과 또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등에서 다시 한번 강조 방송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